보일러를 처음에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보일러를 설치하실 때 온도 조절기 센서를 빼시고, 자, 전원 버튼을 누르고 확인해 보신 다음에 처음에 에어 뺄 때는 한 번 누르시면은 모타만 자동으로 돌게 돼 있고요. 이 상태에서 길게 5초 정도 누르시면은 에어 빠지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러면은 모타가 5초 돌고 5초를 쉬면서 에어가 다 빠지는데, 이 방법을 한 20분 정도 눌러주시고 이게 다 설정이 되면은 전원 버튼을 끄신 다음에 온도 조절기 잭을 처음에 있던 자리 검은색 부분 바로 위에다가 잭을 꽂으시면은 이제 온도 조절기에서 세팅이 됩니다. 자, 온도 조절기는 처음에 이제 오프 상태인데 난방 버튼을 길게 5초 정도 눌러주시면은 이제 난방이 되고, 자, 모드를 설정하실 때는 모드 누르면 타이머는 30분 기준으로 설정이 돼 있어서 30분 안에 뭐 10분으로 설정하면 10분 돌고 20분 쉬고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고, 자, 외출 기능은 실내 온도 15도로 해가지고 계속 도는데 되도록이면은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고, 외출 끄면 이제 난방에 불이 들어오면은 자, 실내 온도 설정을 이제 하시면 빨간 불이 들어오면은 이제 여기 보일러에서 이제 불이 들어오는데, 현재는 이제 물 온도가 이제 다 차 있어서 이제 되는데 노란 불이 들어오면은 운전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내리시면은 이제 보일러에 난방이 꺼지고, 끄실 때는 요거를 길게 누르시면은 꺼지면은 보일러 전체가 다 꺼집니다.